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여호수아 칠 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여호수아 칠 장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감추어진 죄로 인해 공동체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마음 깊이 감추어진 죄는 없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회개의 길을 배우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수아 칠 장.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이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여호수아 칠 장은 이스라엘이 아이 성과의 전투에서 패하게 된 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작은 도시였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니 이스라엘은 쉽게 패하게 됩니다. 그 중심에는 아간이라는 한 사람의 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멸하라 하신 물건들을 탐하여 숨긴 그의 죄는 결국 공동체 전체의 패배와 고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숨겨진 죄는 결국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죄가 공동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회개와 정결을 통해서 다시 회복의 길을 여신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아간의 죄를 철저히 밝히고 그를 제거함으로써 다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우리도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 안에 다시 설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은 그런 유혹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라는 강력한 경고이자 은혜의 초대입니다. 죄를 숨기지 말고 자백하고 돌아설 때 하나님은 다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승리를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간의 죄를 통해 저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혹시 저희 안에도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감추어진 죄가 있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회개하게 하옵소서. 공동체와 가정, 교회가 정결하게 회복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